최근 울산의 한 중증 장애인 보호시설에서 상습 학대 정황이 드러나 경찰이 수사하고 있습니다. 보호자들은 시설에 장애인들을 믿고 맡기기 두렵다고 말하는데요. 그렇다고 시설에서 나와 아이를 돌보기도 힘든 상황입니다. 김옥천 기자가 보도합니다.
2023년 11월 울산의 한 아파트에서 60대 여성이 30대 아들을 살해했습니다. 선천성 심장병, 청각장애, 면역장애가 있었던 아들. 여성은 30년 동안 아들을 돌보며 의료비 마련을 위해 일도 함께했지만 건강 문제로 직장을 그만두며 생계가 어려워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절대 엄마가 화내고 애한테 그런 건 없고 애한테 잘 챙겼어요.
집단 학대 정황이 드러난 울산 북구의 한 보호시설에도 이처럼 가정에서 직접 돌보기 힘든 장애인들이 입소했습니다. 하지만 자녀에겐 폭행 피해라는 상처만 남았고 보호시설에 대한 불신만 커졌습니다.
저는 내 인생이라는 거는 없었습니다. 어디 가서 하룻밤 자고 올 수도 없고 또 다시 시설에 들어간다면 나는 그거는 용납하지 않아요.
장애인 인권단체는 시설 밖에서는 생계 등으로 아이를 돌보기 힘들고 시설에서는 학대와 같은 위협에 놓여 있는 게 현실이라며 대책 마련을 촉구합니다.
여행도 할 수 있고 뭘 배울 수도 있고 하는 것들을 딱히 장애인 기관이 아닌 지역사회에 있는 모든 기관들을 활용을 해가지고 이분들이 지역 주민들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또 중증장애인 거주시설에 보조금을 주는 자치단체에서 관리 감독을 강화해 인권 침해를 예방하는 게 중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KBS 뉴스 김옥천입니다.